코로나19 팬데믹 속에서 펼쳐지는 두 번째 올림픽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개막했습니다. 코로나19 탓에 과거 올림픽에서는 볼 수 없는 장면들이 속출했는데요. 중국 당국이 제로 코로나 속 올림픽 개최를 위해 실시한 비장의 무기는 맨 마지막에 알려드릴게요. 지난해 여름 일본에서 열린 도쿄올림픽 당시 가장 화제가 됐던 건 바로 골판지 침대죠. 일본 측은 친환경적인 데다 선수들의 하중을 충분히 견딜 정도라고 자랑했지만 골판지 침대에 대한 조롱과 논란은 올림픽 내내 꼬리표처럼 따라다녔습니다. 중국은 마치 당시 일본이 겪은 수모와 조롱을 격하게 의식한 듯 남다른 침대 자랑을 늘어놓았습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 선수촌에 설치된 침대는 모션 베드로 알려져 있죠. 게다가 센서가 장착돼 있어서 침대 사용자의 심박수와 호흡수까지 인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중국 당국이 데이터 수집 센서로 선수들의 신체 데이터를 마구 가져가는 게 아니냐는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기도 했지만 부러운 시선을 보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골판지 침대가 얼마나 불편한지를 기억하는 도쿄올림픽 출전 선수들이 이 베이징 동계올림픽 침대 영상을 보고 있다면서 부러운 시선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올림픽에 출전해 금메달을 딴 선수들은 국가나 종목협회로부터 포상금을 받는데요. 금메달을 따면 얼마를 받는지 궁금하셨죠? 우선 한국의 공식 포상금은 금메달의 경우 6,300만 원, 은메달 3,500만 원, 동메달은 2,500만 원이고요. 단체전은 금메달 4,725만 원 등 개인전의 75%로 알려져 있습니다. 종목별로도 금메달 포상금이 조금씩 다른데요. 2014년부터 대한스키협회 회장사를 맡은 롯데는 금메달 3억 원, 은메달 2억 원, 동메달 1억 원의 포상금을 내걸었고요. 제너시스 BBQ그룹이 이끄는 대한빙상경기연맹도 개인 종목 금메달리스트에게는 포상금 1억 원을, 은메달에게는 5천만 원, 동메달에게는 3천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다른 나라는 어떨까요? 미국은 37,500달러, 한화로 약 4,500만 원을 금메달 포상금으로 주고요. 일본은 금메달리스트에게 500만 엔, 한화로 약 5,200만 원을 주는데요. 개최국 중국은 공식적으로 발표되진 않았지만 지난해 도쿄대회 땐 중앙정부에서 약 5,600만 원을 지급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은 시작 전부터 말도 많고 탈도 많았죠. 미국과 영국, 호주 등이 신장 인권 문제를 이유로 외교적 보이콧을 선언하기도 했고요. 여기에 개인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은 사용을 자제하라는 초유의 경고까지 나왔습니다. 미국 연방수사국 FBI는 사이버 보안을 우려해서 올림픽에 참가하는 선수단에게 개인 휴대전화 사용을 자제하라고 권고했고요. 영국과 네덜란드는 자국 선수들에게 임시 휴대전화를 지급하기도 했습니다. 문제가 된 건 출전 선수들이 코로나19 검사 내용이나 체온 등을 기록하는 마이 2022 앱인데요. 캐나다의 한 보안업체는 해당 앱의 사용자 데이터가 전혀 암호화되지 않고 있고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이름이나 천안문, 종교집단 파룬궁 등을 쓰거나 검색하지 못하도록 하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이런 주장을 일축했지만 이미 많은 서방 국가가 중국에서 사용하는 모든 기기와 통신, 온라인 활동이 감시될 것이라고 가정하라는 경고를 내놓은 상태입니다. 개막 전 터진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방역 고삐를 더욱 조인 중국은 공항에서부터 이전 올림픽과는 다른 풍경을 만들어냈는데요. 인천공항 출국장에 들어서기 전부터 서류와의 전쟁을 펼쳐야 합니다. 개인정보는 물론이고 백신을 맞은 이력, 출국 전 코로나19 음성 결과지 등을 모두 첨부해야 중국 입국이 가능한 QR코드를 받을 수 있고요. 중국에 도착한 후에도 공항에서 코로나19 검사를 다시 받아야 합니다. 수화물을 찾는 방식도 남다른데요. 평소 공항 내부의 벨트에서 수화물을 찾았던 것과는 달리 야외인 활주로에서 짐을 찾아야 합니다. 활주로 한켠에 쏟아져 있는 수화물을 본 사람들은 전쟁터가 따로 없다는 불평을 내놓았다고 하죠. 선수와 관계자들이 묵는 호텔도 삼엄한 경비가 소름을 돋게 만들 정도라고 합니다. 호텔 앞에는 경비 인력이 문을 지키고 서 있는데 자물쇠로 열고 잠그면서 그야말로 창살 없는 감옥을 만들어 놓은 거죠. 설상 종목 경기가 열리는 장자커우의 한 리조트에서는 식당의 종업원들까지 전신 방호복을 입고 서빙하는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이를 보도한 로이터는 디스토피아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다는 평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동계올림픽 전까지 확진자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는 제로 코로나 정책의 성공을 위해 내달렸던 중국. 하지만 결국 이 정책은 실패하고 말았죠. 각 지방에서 확진자가 속출하더니 결국 베이징에서도 오미크론 확진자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중국 당국은 어떻게든 확진세를 막아야 했고 그래서 선택한 방법이 다름 아닌 항문 검사였는데요. 항문 검사는 의료진이 면봉 끝을 항문에 3에서 5cm 삽입해서 검체를 채취하는 방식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는 호흡기를 통해서 전파되기 때문에 코, 인두, 목구멍, 후두 등 상기도에 가장 많이 분포하고요. 이후에 바이러스는 혈액으로 퍼지기도 하고 위장관을 통해 장으로 이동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체내를 지나는 과정에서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바이러스가 대변에서 검출되기도 하는데요. 중국 방역당국은 숨어있는 바이러스까지 찾아내겠다는 불굴의 의지로 항문 검사까지 결정한 겁니다. 항문 PCR 검사를 받는 사람들은 하의를 탈의해야 하는 번거로움은 물론이고요. 검사 과정에서 불쾌감과 굴욕감을 느낄 수 있는 만큼 중국 안팎에서 인권 침해 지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떻게든 올림픽을 치러내고 싶었던 중국 당국은 이미 수십 건의 항문 검사를 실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